아, 끝이 났네요. 네. 그냥 이번 공연은 매일매일 극장 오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로 좋은 사람들이 극장에 있고 많이들 이 작품을 아껴주시는 관객분들이 매일매일 채워주시고 그것만 생각을 해도 오는 발걸음이 너무 가볍고 행복했고 또 유난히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많은 이해와 공감을 주셔서 너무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좋은 무대에서 여러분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우리 후배님들 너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정훈 역의 백형훈입니다. 일단 이렇게 보통 앞에 있는 분들 인사를 듣다가요, 시간 문제로 오랜만에 우리 다른 많은 배우들의 인사를 들으니까 그게 사실 너무 좋았습니다. 아, 우리 팀은 이렇게 한 팀으로 정말 마무리하는구나 싶어서 사실 그런 일이 많지 않아가지고 너무 따뜻한 마음으로 끝낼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관객 여러분들, 페이지원의 전보를 계속 날리세요. 그러면 한정훈처럼 이렇게 조선으로 돌아왔듯이 곤투모로우가 여러분 곁으로 다시 돌아올 겁니다. 페이지원을 많이 괴롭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짧게 이렇게 소감을 들어봤고요. 저도 이번에 이제 초연부터 해서 이제 세 번째 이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참 너무 좋은 팀워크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즐겁고, 뭐 공연을 하면서는 또 분하고 화나고 또 슬프고 그러기도 했지만, 공연 전에 이렇게 배우들 만나고 또 스태프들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고 하는 시간들이 되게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이 뭐 말 그대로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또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이 작품을 처음 16년이죠. 16년 맞죠? 네, 시간이 참 빨라요. 16년에 이곳에서 이제 공연이 될 때 같이 이제 이 작품을 발굴하시고 프로듀서 해주셨던 분이 계세요. 지금은 이제 하늘에 계신데 그분께도 꼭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이 작품 사면제로 다시 돌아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 생각이 되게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발굴해주신 뭐 이진아 선생님 그리고 고 최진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꼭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여러분들 관객분들을 만나면 참 이 공간은 마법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연습실에서 느끼지 못했던 어떤 힘과 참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막 솟아나서 저희들도 관객분들이 함께 호흡하는 것들이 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길고 더웠던 여름부터 차가워졌죠. 이 공간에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다음에 돌아올 때까지 곤투모로우 잊지 말아주시고 저희도 열심히 다시 더 좋은 공연으로 만들어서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